이제는 오피스텔 안 사요. 들어요. 근데 마피라도 어떻게 해서 팔려야 되는데 지금은 다들 뭐 살 수가 없어. 마피가 아니라 포기한다고.
청량리 일대에 있는 오피스텔 가격 수준이라면은 타 지역의 대단지 또 가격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조정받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어, 금액이기 때문에 굳이 뭐 아파트 외적인 오피스텔을 선택할 이유는 없어졌다.
서울 청량리역 일대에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오피스텔 분양권 거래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오피스텔 인기가 시들해지자 수천만 원대의 계약금을 포기하면서까지 분양권을 처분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청량리역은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광역철도 강릉선 케이티엑스, 경춘선 아이티엑스 등 여섯 개 철도 노선에 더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지티엑스 비씨와 면목선, 강북횡단선 등 네 개 노선이 추가될 예정인데요. 이 같은 교통호재에 수요자들의 관심이 컸었죠. 특히 이천이십 년 부동산 상승기의 청량리에서는 아파트 대체재로 부각된 오피스텔의 인기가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부동산 침체기를 거치며 오피스텔 분양권 웃돈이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마피가 붙은 매물이 수두룩합니다. 청량리역 인근은 낙후된 지역이라는 인식이 강한데요. 실제로 방문해보니 역 주변으로 한양수자인, 해링턴 플레이스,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 등 고층 아파트의 마무리 공사가 한창인 반면 반대쪽인 북쪽으로는 오래된 상가와 주택들이 밀집해 있어 큰 대조를 보였습니다. 삼월 입주를 앞둔 서울 동대문구 힐스테이트 청량리역도 막바지 공사에 속도를 내고 있었습니다. 이곳 오피스텔 분양권이 매물로 쌓이고 있는 건데요. 분양권 가격대를 봤더니 전용 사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분양권 매물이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분양가가 육억 이천이백만 원 수준이었는데 육천이백만 원 낮은 마피 매물이 등장한 겁니다. 통상 분양가의 십 퍼센트가 계약금인데 계약금을 포기하고 분양권을 매물로 내놓은 셈입니다. 같은 단지 전용 사십일 제곱미터는 사억 팔천구백만 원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해당 평형대 분양가는 오억 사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소형 평수인 이십일 제곱미터도 삼억 팔백사십만 원이던 분양가 대비 사천팔백만 원 정도 낮은 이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한 달째 소진되지 않고 매물로 남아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청량리역은 이천이십 년 유월 청약 당시 평균 삼 점 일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완판에 성공했던 오피스텔이었습니다.
청량리역 초역세권인 청량리역 렉스프라임 오피스텔은 어떨까요? 여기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전용 삼십칠 제곱미터 최저가 매매가가 오억 삼백구십만 원대입니다. 분양가는 오억 오천구백만 원대로 마이너스 피가 오천오백구십만 원에 달합니다. 힐스테이트 청량리역과 비교하면 일억 원 정도 가격이 더 낮습니다. 청량리역 인근 오피스텔이 마피 매물로 나오는 이유에 대해 현지 공인중개사들은 인근 지역이 재개발되면서 오피스텔이 과잉 공급됐고 부동산 상승기에 아파트 대체재로 오피스텔 청약이 인기를 끌면서 입지 대비 분양가가 너무 높게 책정됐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실제로 청량리역 일대에만 올해부터 내후년까지 아파트 삼천이백여 가구, 오피스텔 이천삼백여 실 등 약 오천오백여 가구가 줄줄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 분양받은 사람들 오는 사람마다 다 정말 아주 시름을 그냥 한가득 싣고 오시지. 완전 뭐 뭐가 있어? 해결책이 뭐가 있어? 물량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일단은 월세를 놓아서 돈을 내가 더 내서 이자를 갚아야 되는 그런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그게 그냥 마피라도 그냥 빨리 해서 던지려고 하는 거지. 살려는 사는 거고. 이제는 오피스텔 안 사요. 들어요. 근데 마피라도 어떻게 해서 팔려야 되는데 지금은 다들 뭐 살 수가 없어. 오피스텔은 이미 안 사.
분양받은 오피스텔에 입주하려면 잔금을 치러야 하는데 고금리로 인한 전세 수요 감소와 대출이자 부담 등으로 그럴 여력이 없는 집주인들이 늘고 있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일부 집주인들이 지금 당장 손해를 보더라도 가격 하락폭이 더 가팔라지기 전에 한시라도 빨리 손절하는 게 낫다는 판단을 내린 겁니다.
결국은 시장 안에서 고분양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의 한계가 있고, 또 주변에 있는 주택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고, 주변의 공급 물량도 일어나고 있고, 아파트도 전매에 대한 규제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된 상황이고, 또 세금이라든지 또는 대출에 대한 어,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해소되어 있는 상황에서 굳이 오피스텔에 투자를 하면서 대안이 되는 상품에 투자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청량리 일대에 있는 오피스텔 가격 수준이라면은 타 지역의 대단지 또 가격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조정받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어, 금액이기 때문에 굳이 뭐 아파트 외적인 오피스텔을 선택할 이유는 없어졌다. 그래서 시장에서 오피스텔이라는 상품성이 어, 상당히 떨어졌다. 그냥 상품성이 없어졌다라고 봐, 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 정부의 일삼 대책으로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를 제외한 서울 전 지역이 규제 지역에서 해제됐습니다. 그간 오피스텔 생활숙박시설은 아파트에 적용되는 규제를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사라지면서 투자처로 매력을 잃게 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